좋은 아침입니다. 기도의 망대. 사무엘상 삼 장 일 절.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아멘. 예, 숨은 플랫폼을 먼저 찾아야 합니다. 예, 숨은 플랫폼이라는 거는 다른 게 아니고요. 올바른 생각입니다. 생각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예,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있다, 올바른 생각을, 생각을 올바르게 한다라는 것은 엄청난 플랫폼입니다. 예, 숨은 플랫폼은 예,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우리의 생각입니다. 올바른 생각. 그럼 뭐가 올바르냐? 예, 사람들은 예, 내 생각이 올바르다라고 생각하죠. 음, 그런데 그게 큰 실수입니다. 내 생각이 올바르다라고 한다면 내 생각과 다른 생각은 틀렸다는 얘기인데, 그렇다면 내 생각은 옳고 너는 틀렸고, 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그러니 갈등과 분쟁, 전쟁이 끊이질 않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응답이 없는 게 아닙니다. 응답이 이미 와 있는데 놓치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을 놓치는 겁니다. 왜? 내 생각 때문에. 아, 우리가 내 생각이 올바르다라고 믿는 거는 그건 불신자입니다. 예, 우리가 생각이 불신자와 똑같으면 하나님의 자녀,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지만 우리의, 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응답 축복 다 주셨지만 생각이 불신자와 똑같다면 불신자 수준도 아니죠. 우리는 이 세상에서 불신자보다도 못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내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것으로 바꿔야 합니다. 우리에게 문제, 갈등, 위기가 왔다? 그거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무엇보다도 문제, 갈등, 위기를 통해서 내 생각을 바꿀 수 있다면 엄청난 축복입니다. 여기에 잡혀 있는 거, 내 생각에 잡혀, 내 생각에 잡혀 있게 되면 문제, 갈등, 위기가 오면 그 속에 또 잡히게 됩니다.
내 생각은 아닙니다. 나의 수준, 기준, 표준 그거 가지고 안 됩니다. 이거를 깨달아야 하나님이 주신, 나에게 주신 씨브이디아이피가 나옵니다. 노예, 포로, 속국시대 보면은 예, 주변에 다른 사람들은 다 자기 생각대로 살았고 어, 이때 씨브이디아이피를 발견한 그 사람 하나를 통해서 가문이 살고 교회가 살고 시대가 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부터 숨은 플랫폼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참 복음을 누리게 됩니다. 참 복음을 누려야 흑암의 그 노예 상태에서 벗어납니다. 우리가 자꾸 힘이 되는 말, 위로가 되는 말, 여기에 힘 얻고 여기에 위로받고 은혜 받으면 안 됩니다. 참 복음밖에 없습니다. 참 복음으로 출애굽했고, 참 복음으로 블레셋 이겼고, 참 복음으로 성전 준비했고, 참 복음으로 도단성 운동했고, 참 복음으로 바벨, 바벨론에서 세계복음화했고, 참 복음으로 로마 살렸습니다. 로마를 복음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회복하는 플랫폼, 우리의 생각부터. 그러면 우리가 어떤 플랫폼을 세워야 합니까? 첫 번째, 보좌의 플랫폼입니다. 보좌의 플랫폼은 다른 게 아닙니다. 일, 삼, 팔, 즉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알지요? 아는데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숨은 플랫폼에서 무너지기 때문에 참 이거는 그냥 깨닫기만 하면 됩니다. 아, 내 생각이 아니구나. 그냥 놔버리면 되는 겁니다. 예, 마치 우리가 썩은 동아줄을 그냥 생명처럼 붙잡고 있단 말이죠. 그거 그냥 놔버리면 되거든요. 어렵지 않습니다. 붙잡는 게 어려운 거지 놓는 게 왜 어렵습니까? 이 부분은 기도도 필요 없습니다. 기도한다? 음, 그냥 놔버리면 되는 겁니다. 깨달으면 되는 겁니다. 참 신기하게 그때 부자, 보좌의 플랫폼이 만들어집니다. 또 두 번째, 보좌의 플랫폼이 만들어지는 시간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문제, 위기, 갈등입니다. Remnant 일곱 명의 특징이 다 문제, 갈등, 위기 속에서 플랫폼 만든 사람들입니다. 예, 세 번째, 우리가 이 플랫폼이 세워지면 이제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이게 누구와 소통하냐? 남들과, 예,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는 건 그건 둘째입니다. 그건 다음 나중 얘기고, 어, 먼저 하나님의 것이 내 안에, 내 마음에 담기면 그게 나의 영혼 속으로 전달되고, 그러면 나의 영혼과 영원한 것이 소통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 속지 않는 플랫폼, 무너지지 않는 플랫폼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려면 첫 번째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결단해야 됩니다. 지금 제일 고민되는 거 그 문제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아, 아닌데 그렇게 느껴지지 않죠. 그렇게 생각이 되지 않죠. 그래서 결단해야 되는 겁니다. 결단. 단절하라는 얘기죠. 여러분의 생각을 끊어야 됩니다. 나를 너무 괴롭히는 사람이 있다. 아, 아니다. 괜찮다. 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렇게 생각이 안 되죠. 그래서 결단해야 됩니다. 두 번째, 항상 결단해야 됩니다. 그 뒤에 응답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미리 결단해야 됩니다. 어떤 문제가 와도 상관없을 정도로 미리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이 우리의 생애 가장 중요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듣는 모든 교사와 부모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하게 하옵소서. 어, 이분들이 가는 곳에 가정이 살아나게 하시고 가문이 변하게 하시옵소서. 이분들이 가르치는 렘넌트들 때문에 미래가 바뀌게 하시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